안녕하세요. 로또 트로트 티비 방송 대박!
티비 방송 대박!
네, 로또 트로트를 사랑해주시는 전세계 시청자 여러분, 천백삼십삼 회차 오늘 멋진 추첨 번호를 추첨해줄 우리 멋진 우리 황금손님들을 무대에 초대했습니다. 우리 김지후 황금손, 신일국 황금손, 차은아 황금손님께서 여러분의 응원에 맞춰서 우리 천백삼십이 회차에 일 등 번호를 추첨해서 여러분의 행운을 듬뿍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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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김지후 황금손, 신일국 황금손, 차은아 황금손, 황금손을 한번 흔들어 주세요.
반갑습니다. 우, 반갑습니다. 예.
네, 우리 김지후 황금손님 요즘 활동이 어떻게 잘 하고 계시나요?
네, 전국을 달리는 김지후입니다.
네.
사랑아 꼼짝마 장난치지마 마지막 애원을 가지고 전국 방방곡곡 달리다시피 하다 대전 대, 보령 보령 머드축제, 천안 뭐 행사, 흥타령, 뭐 주문진 해변축제 모두 전국을 많이 누비고 다녔습니다.
대구.
그래도 여러분들 사랑을 많이 받고 여러분들 사랑을 먹고 사는 가수 김지후입니다.
네, 사랑 치지마. 네, 김지후 노래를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신일국 황금손. 네, 요즘 행사는 어떻게?
행사요?
네.
지금은 조용한데요.
아, <laughs> 폭염, 네, 폭염이니까 쉬어야 돼요.
<laughs> 왜냐하면은 음, 어, 정말 사, 오월, 유월까지는 정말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몸살 감기 나가지고 예, 병원 가가지고 주사 한 대 맞았어요.
쉬어야 돼. 네. 아, 얼굴이 까맣게 탔어요. 네.
아, 근데 좀 이제 코로나가 이제 조금 이제 조용해져 가지고 어, 밥벌이가 좀 됐어요.
아하, 네. 음, 네, 네.
됐는데 지금은 뭐, 어, 한여름이잖아요.
아하, 네.
그래서 좀 쉬어야죠.
예, 예. 아, 꽁당보리밥 안 먹고 이제는 쌀밥을 조금 드시고 계시는군요.
그래서 네, 음, 어. <laughs> 예, 음.
네, 우리 신일국 황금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꽁당 보리밥부터 시작해서 단양강이라는 노래가 또 있습니다. 타이틀곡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신일국 우리 노래를 뜨기 위해서 로또 트로트 방송에 나왔습니다. 여러분의 황금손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네, 꼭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우리 차은아 황금손 요즘에 활동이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네, 반갑습니다. 네, 요즘 뭐 신일국 씨하고 같이 다니다 보니까 네, 똑같은 답이겠죠?
네. 네.
네, 네.
아하.
밥을 안 사네요.
<laughs> 어.
밥 살 때까지 제가 쫓아다닙니다. 네.
<laughs> 밥을 안 사다니.
그래요.
네.
<laughs> 오늘 꽁당보리밥 사라고 할게요.
네.
네, 우리 차은아 가수 노래가 참 재밌어요.
네, 재밌죠? 네.
네, 누가 불러줍니까 그 이름을.
네.
그래서 정말 다시 이름을 불러달라고 어, 그 제목이 참 좋았고요. 또 우리 그 노래 또 후타곡 사랑아 사랑아 곡으로 로또트로트에서 일 등 어, 당첨 번호와 함께 대박을 내보려고 출연했습니다.
네.
또 로또트로트 방송에서 이 세 분의 황금손을 선정했으니까 멋진 무대에 한번 초대해보고 천백삼십삼 회차 일 등 추천 번호를 당첨시켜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예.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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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날 놓아줘, 날 잊어줘.
단 한 번이라도 내가 너에게 나쁜 모습 보인 적 있었더냐? 시시때때로 틈만 나면 나에게 들이대는 너 착각하지 마. 그건 미친 짓이야. 날 갖고 장난치지 마. 억지 소리 하면서 떼기장 쓰는 너에게 이젠 정말 지쳤어. 못 모르고 다가간 내가 바보야. 섣불리 좋아해서 정말 미안해. 겁없이 사랑해서 진짜 후회해. 지금이라도 제발 날 놓아줘.
제발 제발 날 놓아줘, 날 잊어줘.
눈꽃만큼이라도 너는 나에게 진실로 대한 적 있었더냐? 시시때때로 만나면 나에게 들이대는 너 착각하지 마. 그건 비겁한 거야. 날 갖고 장난치지 마. 억지 소리 하면서 떼기 잘 쓰는 너에게 이젠 정말 질렸어. 못 모르고 널 믿은 내가 바보야. 처음엔 몰라봐서 정말 후회해. 겁없이 사랑해서 진짜 미안해. 지금이라도 제발 날 놓아줘. 제발 제발 날 잊어줘.
도단산봉 뒤로 하고 흐르는 단양강에 외로운 조각배 하나, 사공은 어디 가고 강물만 흘러가는구나. 내 마음 둘 곳 없어 흘러 흘러가다 보면 꿈도 있고 사랑도 있겠지. 단양강아 단양강아 내 사랑 단양강아.
금수산 산허리 감아 흐르는 단양강에 외로운 조각배 하나 사공은 어디 가고 강물만 흘러가는구나. 내 마음 둘 곳 없어 흘러 흘러가다 보면 꿈도 있고 사랑도 있겠지. 단양강아 단양강아 내 사랑 단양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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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단양강아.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가지를 마라. 서로가 사랑했잖니, 서로가 좋아했잖니, 그러니까 가면 안 돼요. 사랑이 무슨 장난 장난인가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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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를 마라. 네가 가면 걔가 울잖니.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가지를 마라. 서로가 좋아했잖니, 서로가 사랑했잖니, 그러니까 가면 안 돼요. 사랑이 무슨 장난 장난인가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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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를 마라. 네가 가면 걔가 울잖니. 사랑이 무슨 장난 장난인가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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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를 마라. 네가 가면 걔가 울잖니. 네가 가면 걔가 울잖니.
네, 여러분 천백삼십삼 회차의 황금손님들 노래 들으시니까 어떠세요? 정말 멋진 노래, 아주 멋진 대박날 어, 노래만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 김지후 황금손, 신일국 황금손, 차은아 황금손, 우리 응원 많이 해주시고, 우리 황금손님들은 오늘 천백삼십삼 회차 일 등 번호를 추첨해서 여러분에게 행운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신 있으시죠?
네.
네, 황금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천백삼십삼 회차의 주인공들이 오늘 일 등 당첨 번호를 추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지후 황금손님 준비되셨죠?
네. 네.
네, 응원해 주세요. 천백삼십삼 회차 첫 번째 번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차차차. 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네.
사십삼 번. 사십삼 번입니다.
네, 사십삼 번, 사십 대 번호 삼 번 건수가 천백삼십삼 회차의 첫 번째 볼로 추첨이 됐습니다. 자, 두 번째 볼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짜잔!
아차차차. 네.
오, 삼십 번.
네.
삼십 번입니다.
멋진 번호 삼십 번 영 번 건수가 두 번째 볼로 나왔습니다. 네, 우리 김지후 황금손님께서 사십삼 번, 삼십 번을 추첨해 주셨습니다. 네. 자, 우리 신일국 황금손님 세 번째, 네 번째 볼 자신 있으시죠?
네, 자신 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에게 약속 한번 하세요.
제 황금손으로 멋진 번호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단양강에 흐르는 물처럼 멋지고 시원한 번호 뽑아주신다고 합니다.
네.
자, 세 번째 번호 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응원해 주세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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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둘, 셋!
셋.
셋, 짠!
네.
행운의 번호 이십오 번, 이십오 번 추첨됐습니다.
네, 이십오 번, 오 번 건수 레드 번호를 추첨해 주셨습니다.
행운 오 번. 네.
멋진 번호가 나왔습니다. 자, 네 번째 번호 가겠습니다. 천백삼십삼 회차의 네 번째 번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뱅글뱅글뱅글뱅글 돌다가 나왔습니다.
행운의 추천번호 삼십육 번, 삼십육. 삼십육 번 추천됐습니다.
네, 삼십육 번, 육 번 건수.
축하드립니다. 네.
네 번째 볼로 신일국 황금손님께서 추천해 주신 볼입니다. 자, 우리 차은아 황금손님 한번 믿어볼까요? 믿어볼까요?
네.
<laughs> 네, 여러분 믿어주세요.
믿어주세요.
천백삼십삼 회차 다섯 번째 볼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차차, 네. 네, 구 번입니다.
천하 황금손의 황금색 육 번, 구 번, 네, 구 번 됐습니다.
구 번. 구 번. 네. 네, 위아래로 바꿔주세요.
우.
네.
구 번입니다.
네, 구 번 뽑아주셨습니다. 자, 우리 운명이 달려있는 여섯 번째 번호 차은아 황금손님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응원해주세요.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아차, 네.
네. 천하가 추첨한 화이트 삼십칠 번입니다.
네, 멋진 번호 칠 번 꽃수 삼십칠 번, 삼십육 번, 삼십칠 번 연속 번호, 연번호가 나왔습니다. 자, 멋진 번호가 나왔는데 이번에는 보너스 번호 하나 남았죠?
네, 네.
네, 누가 뽑아야 되나요?
대령님이요.
보너스.
<laughs> 네, 이대령 황금손이 뽑아드리겠습니다.
오.
자, 행운의 이 두 번째 번호는, 이 서비스 번호는 로또 이 등 번호에 꼭 들어가는 번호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참 중요한 번호거든요.
네.
자, 로또 트로트 서비스 번호 일곱째 번호 뽑아드리겠습니다. 자, 천백삼십삼 회차 보너스 번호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네. 와.
네, 삼십팔 번 추첨되었습니다. 화이트볼.
네, 삼십팔 번 광땡수가 나왔습니다. 삼십팔 번 보너스 번호 삼십팔 번 광땡수 나왔습니다. 자, 우리 천백삼십삼 회차에 삼십 번대 번호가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연속 번호가 튀어나왔습니다. 이 번호가 일 등 당첨 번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귀에 쏙쏙 들어갈 수 있게끔 번호 한번 합창으로 한번 불러볼까요? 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보너스 번호
사십삼 번, 삼십 번, 이십오 번, 삼십육 번, 구 번, 삼십칠 번,
삼십팔 번.
이 번호야 나오느라 화이팅!